어, 나라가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환율도 그렇고. <clears throat> 그래서 가지고 있는 칼을, 어, 좀 저렴하게 그냥 좀 내놔야 되겠다. 몇 자루. 이제 보통 차, 칼 주문하면 한 달 걸립니다. 그런데 음, 있는 거를 하면 허가만 하면 바로 뜰 수 있죠. 허가 나는 데는 칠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일자가 소요되지요. 자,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검 두 자루가 있는데, 용이 건국에 관해서 이제 뭐 활동을 한 것을 날아오르다, 여섯 명의 용이 날아오르다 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나온 검인데 특이합니다. 자, 이거는 모양은 조선 환도의 일종인데 아주 이건 장검입니다. 손잡이가 특이한 것은 뒤로 휘었다는 거죠. 손잡이가 보통 끝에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건 뒤로 휘었어요. 그럼 불편하지 않냐? 제가 빼보니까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자, 날 길이는 이것이 굉장히 긴 장검입니다. 팔십사입니다. 팔십사 만들기 힘들죠. 폴딩 스틸을 접은 쇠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폴딩이 되어 있으면서도 열 처리가 따로 되어 있죠. 음, 이게 이제 길이가 팔십삼에, 아, 팔십사에, 그 다음에 전체 칼 길이가 백십사, 아주 장검이죠. 근데 이게 굉장히 무겁게 느껴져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무게가 천삼백일 그램인 무거운 칼인데 들어보니까 한 손으로도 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무게중심이 엄청 좋은 칼이에요. 예, 자, 이거 오늘 뭐 그동안 안 꺼내봐서 좀 보니까 녹이 빛을 나서 녹을 한번 닦았는데 아직 녹슬지는 않았습니다. 충격 흡수력이 있어서 잘 안 부러집니다. 굉장히 잘 들죠. 어, 가볍고 전통 칼의 모양이고, 그 다음에 어, 하, 할인으로 내놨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백이십에 팔았는데 지금은 무려 삼십 퍼센트나 할인해가지고 백오십사만 원에 내놨습니다. 어, 또 다른 한 자루는 그, 그게 육룡이 나르샤 모양 그대로 쩌바를 사용했습니다. 제가 저 방금 보여드렸던 청룡 쩌바는 배기할 때 좀 손이 끼지 않게 하라는데, 이것은 이제 배기할 때 좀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그 텔레비에 나온 모양 그대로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에스비에스 납품했기 때문에 이것은 날 길이가 이제 팔, 어, 칠십오, 스탠다드에서 조금 긴 거죠. 칠십오 한번 폴딩 한 거 보십시오. 깔끔하게 돼 있죠. 자, 코등이 원본 그대로죠. 조선 환도식에 만약에 원하시면 띠돈을 넣어드릴 수가 있어요. 검집은 오칠이 되어 있고. 자, 이것은 조선검 이방지검입니다. 육룡의 나르샤에 나오죠. 굉장히 깁니다. 팔십이라서. 자, 긴 검은 각을 잘 맞춰야 됩니다. 가, 굉장히 잘 나와요. 가까이 맞고 빠르게. 와, 완전히 명품입니다. 너무 잘 나가죠.
엄청 잘 나가죠. 자, 이것은 사명당이 쓰던 지금도 스님들이 사용하는 주장자금입니다. 이 가벼운 게 이 굵은 대나무, 마른 대나무가 배질까요? 한번 베보겠습니다. 일단 다 잘 베지죠. 굉장히 구백이십, 삼십 그램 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잘 베지는 거 잘 베졌습니다. Ten time folding 하고요. 가볍습니다. 그리고 뭐 갖고 다닐 때 혐오감을 주지 않습니다. 검 같지 않으니까요. 죽장도였습니다.